우리 유재수님이 아휴 너무 시끄러워요 하신 거 보니까
네. 어,
시끄러워요, 저희?
살짝 살짝 남천동보다 톤을 살짝 낮추면서 정보와 재미와 내용을 줄 수 있는.
좀 강약 조절을 좀 들어갈까요?
아,
아, 이제 완급 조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잖아요.
강약 조절? 예.
네.
10시 10분이 넘었기 때문에 예, 이제 슬슬 본 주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
갑자기, <laughs> 잠깐만.
갑자기 연합톤이 나오네요.
갑자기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이거 연합톤인데 기계적 중립으로 가나요?
야, 이거 댓글 읽으려고 지금 분위기 띄운 거였네.
하하!
와.
아하하하.
<laughs>
들켰네?
<laughs>
야.
자, 여러분들 많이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네.
저희가 어제까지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기다렸던 걸 모르셨죠? 예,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활기차게 좀 시작을 해봤습니다. 자, 시작을 해볼까요?
지금 뭐 이거 23번인가요? 지금 케이블 채널 23번 같이 하시네요.
아,
그니까요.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
23번인 줄 알았네.
나는 가끔 장인수 형님한테 너무 고마워요.
왜요?
내가 이런 방송을 하는지 모르실 것 같아요.
아,
<laughs>
진짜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아, 왜냐면 얼마 전에도 온 요양원 보도를 같이 했잖아요.
아,
네.
아, 같이 했죠.
근데 그걸 보면 여러분 반갑습니다.
네. 어, 어.
이런 모드로 가거든요. 아, 근데 이제 뭔가 슬슬 이제 나를 피하기 시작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아니 근데 그 모드 전환할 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셨을 때 요런 야시장 톤이 움찔움찔 나오려고 할 때는 어떻게 참습니까?
네. 네네. 네네. 아, 나올 때 있죠.
어떻게 참습니까?
아, 모드를 이제 잠궈야죠.
아, 잠궈져요?
이렇게 잠궈놔야죠.
아, 인내력이 강하시네.
예. 그렇습니다.
어마어마하네요.
예.
어마어마해요.
대단하신 분이네, 진짜.
아, 근데.